여러분, 한 해가 시작되면서 노인 장기요양제도에도 여러 가지 긍정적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변화된 제도는 우리 가족과 주변 어르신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만큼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노인 장기요양보험제도의 달라진 내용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테니 장기요양제도를 이용하고 계신 분이나 아픈 어르신을 모시고 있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요양보호사 인력 배치가 개선된다고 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요양보호사 한 명당 돌보는 수급자 수가 이 점 삼 명에서 이 점 일 명으로 줄어들어요. 이 변화는 양질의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과 요양보호사의 과중한 업무 부담 완화를 위한 변화인데요. 기존 시설들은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유예 시간이 주어집니다. 두 번째, 재가급여의 월 한도액이 대폭 상향된다고 해요. 재가급여란 어르신들이 집에서 받을 수 있는 요양, 간호, 목욕 등 다양한 서비스를 말해요. 재가급여 한도액이 인상되면 경제적 부담이 감소하고 더 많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일 등급 한도액이 이백삼십만 육천사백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삼만 육천오백 원이 올랐고, 이 등급은 이백팔만 삼천사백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일만 삼천팔백 원이 올랐어요. 그 외에도 삼 등급은 백사십팔만 오천칠백 원, 사 등급은 백삼십칠만 육백 원, 오 등급은 백십칠만 칠천 원, 인지지원 등급은 육십오만 칠천사백 원으로 상향되어 기존보다는 삶의 질이 향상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중증 수급자를 위한 혜택이 확대돼요. 중증 수급자는 매월 일 회 방문간호 건강관리 서비스를 별도 조건 없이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네 번째, 장기요양 가족 휴가제가 확대되어 중증 수급자나 치매 수급자를 돌보는 가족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장기요양 가족 휴가제가 확대된다고 해요. 단기 보호는 연간 십일 일로, 종일 방문 요양은 연간 이십이 회로 늘어났는데요. 이 서비스는 월 한도액과 별도로 이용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시범사업 확대. 어르신들이 집에서 더 다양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여러 시범사업들이 확대된다고 해요. 통합 재가 서비스, 재택의료센터, 재가 노인주택 안전환경조성 사업 등이 그 예인데요. 특히 통합 재가 서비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백이십오 개소로 늘어날 예정이에요.
여섯 번째, 재택의료센터 확대. 거동이 불편한 수급자의 지역사회 계속거주 지원을 위해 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함께 방문진료 및 간호 등 의료 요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해요. 일곱 번째, 재가 노인주택 안전환경 조성. 장기요양 수급자가 집안에서 낙상 등의 사고로 시설, 병원 등에 입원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일 인당 생애 백만 원 한도 내에서 문턱 제거, 미끄럼 방지 타일 등 안전 관련 품목 등을 설치하는 사업을 시행한다고 해요. 여덟 번째, 장기 요양기관의 서비스 질 개선. 장기 요양기관의 서비스 질 개선을 위한 노력도 있는데요. 거동이 불편하여 이동에 제약이 있는 중증 수급자의 주 야간보호 기관 접근성을 제고하기 위해 특장 차량 구비 시에는 지원금을 지급하고 주 야간보호기관 내에서 적정 수준의 급식 서비스가 제공될 수 있도록 조리원을 추가 배치하는 경우 인력 추가 배치 가산을 지급하기로 했어요. 또한 한국형 유니트케어 사업과 전문 요양실 시범 사업도 확대됩니다. 이를 통해 시설에 계신 어르신들도 더욱 편안하고 전문적인 케어를 받으실 수 있게 될 거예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 신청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우선 혼자서 일상생활을 하기 어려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거나 육십오 세 미만이라도 치매나 뇌혈관성 질환 같은 노인성 질병이 있으신 분들만 신청이 가능해요. 신청 방법은 크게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온라인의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인터넷으로 신청이 가능하시며 신청 전 반드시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해야 돼요. 로그인을 하신 다음 장기요양 인정신청을 선택하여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오프라인의 경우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직접 방문하시는 방법 외에도 우편이나 팩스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공단에 방문하시면 장기요양 인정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요. 인정 신청이 접수되면 공단 직원이 직접 방문해 어르신의 상태를 관찰하게 돼요. 신체 상태와 인지기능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서 어르신이 평소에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확인 과정을 거쳐요. 공단 직원의 방문조사 후 의사소견서 제출 여부를 개별적으로 안내받게 되는데요. 의사소견서는 공단에서 인정한 병원에서 발급받아야 해요. 팁 한 가지를 드리자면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서 위치 및 조직도 탭을 클릭하시면 내 위치 근처 병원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장기요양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인정조사 결과와 의사소견서를 토대로 등급을 판정하게 되고 등급이 나온다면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상담전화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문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노인 장기요양제도의 긍정적 변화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간결하게 요약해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요양보호사 한 명당 돌보는 수급자 수가 줄어들고 재가급여 월 한도액이 대폭 인상되어 어르신들의 삶의 질이 향상될 것으로 보여요. 중증 수급자를 위한 혜택과 가족 휴가제도 확대되며 다양한 시범 사업을 통해 재가 서비스가 강화된다고 해요. 여러분은 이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배리어 프리를 사회적 약자에게 안내하는 길잡이 힐빙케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